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오늘은요, 실전 사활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지금 이 모양을 보시면은 아주 그냥 일반적인 상황이죠. 흑이 이렇게 화점에 있을 때 백이 3-3을 파고 이렇게 정석이 진행이 됐는데, 요즘에는 이제 AI 정석으로 이걸 하나를 더 밀고 손 빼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혹시 이런 상황에서 그냥 손을 뺐는데 흑이 이렇게 막았다고 가정할 때, 그랬는데 백이 또 손을 뺐을 때 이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거를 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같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때 정말 많이 두는 수가 바로 여기를 젖혀가는 수예요. 젖혀갔을 때 이거를 막으면은 연결하고, 이때 백이 이제 여러 가지 응수가 있는데, 있는 거, 호구 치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사활을 돌을 살릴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깨끗하게 두 집이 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이제 끊고 나서 단수 치고 이렇게 젖히기 때문에 백이 잡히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호구 치는 것도 이쪽을 끊고 단수 치고 젖히면은 역시 지금 두 집이 안 나서 잡히게 됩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당연히 이때는 넓혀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젖히면은 연결하고 치중가도 맞고 밀면은 연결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두 집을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젖혀가는 수는 이 늘어가는 수를 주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잘 안 됩니다. 약간은 백을 도와주는 수라고 할 수 있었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또 생각하기가 쉬운 수가, 요럴 때 이제 냅다 치중을 먼저 가서 이렇게 찔러가지고 요쪽에 좀 터져나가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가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것은 이제 백이 젖혀서 요쪽에 한 집 나자고 물어보고 흑이 여기를 늘어두면은 잡힌 것처럼 보이는데 백이 이렇게 넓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잡힌 게 아니라 이렇게 나중에 되면은 백이 안 두면 그만이에요. 안 두면 나중에 흑이 이렇게 막고 여기를 연결해도 그 다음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 비교로 지금 살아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냅다 들어가는 것도 맞지가 않는 거죠. 자, 요럴 때는 말이죠. 요령이 일단은 바깥쪽인 것은 맞는데 바깥쪽도 양쪽이 있죠. 이쪽으로 두면은 백이 연결해주면은 이렇게 늘어가지고 잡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둘 때 그냥 쭉쭉 밀고 들어가서 이거는 이렇게 오공도를 만들어가지고, 자, 딴 애도 여기를 먹여치면은 잡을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백이 이쪽을 젖히고 여기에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이어가지고 이 두 점을 희생하고 나서 이렇게 타고 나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백이 만약에 그쪽이 배석으로 인해서 좀 불가피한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타고 나가는 게 안 되면 적어도 호구를 쳐가지고, 자, 유명한 사활이죠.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단수 칠 때 이걸 둬서 이 패를 두는 거죠. 흑이 만약에 굴복하는 것은 있는 수가 좋아서 따내고 나면 아까 보여드렸던 사활처럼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흑이 뭐 패를 안 내주려고 다른 수를 이렇게 추구하는 것은 안 됩니다. 이렇게 백이 한 집을 만들거나 이렇게 늘거나 하면은 지금 직사궁으로 살거나 이렇게 하고 쳐도 사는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바깥 수는 딱 이 수입니다. 여기를 늘어가는 거예요. 여기를 늘어가고요. 그럼 백이 일단 기본적으로 막잖아요. 네, 이렇게 막아가는데 요때가 또 중요합니다. 요 문제의 핵심은 어떻게 하면은 기본기를 잘 지켜서 백을 잡을까요? 백이 막아가면은 이제 이쪽 바깥쪽을 둡니다. 자, 백이 좀이 터졌죠. 아까 말씀드렸던 건 이으면 그냥 이렇게 찌르고 들어가기만 해도 잡힌다는 거죠. 뭐 이렇게 다른 수를 둬봐도 결국은 궁도가 살 수 있는 궁도가 안 나와요. 때리면은 늘고 뭐 때리면은 뛰고 나갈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백이 가장 어려운 버팀수가 이제 이쪽을 호구치는 건데요. 지금 여기서 또 중요합니다. 이때 이거 은근히 여기를 많이 둡니다. 이게 급소처럼 보이거든요. 딱 넘어가는 것과 찌르는 걸 맛보기를 해가지고 잡힌 게 아닌가 싶은데, 백이 차단하는 방법이 이렇게 젖혀서 하게 되면 흑이 여기를 찌를 때 기가 막히게 여기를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완벽하게 보태줘가지고 지금 살려주는 꼴이 돼버려요. 자, 그래서 5번으로도 기본기를 다시 지켜가지고 여기를 젖히는 겁니다. 그럼 백이 막을 수밖에 없죠. 이제 때가 됐습니다. 요래 놓고 치중을 가는 거죠. 따내는 거는 그냥 이렇게 사뿐하게 뛰고요. 이 안에서 궁도를 해결하려고 해야 되는데 이게 얼핏 보면 살아있죠. 안에서 지금 이렇게 흑이 움직이면 살게 되니까요. 근데 흑이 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바깥쪽으로 갑니다. 절묘하지 않습니까? 잡을 때 먹여쳐가지고 이제는 궁도가 잡히는 거죠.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와서 잡는 요령이 바깥쪽 한 번, 바깥쪽 두 번, 바깥쪽 세 번, 이제 드디어 안쪽을 갑니다. 그리고 백이 한 집을 내려고 하면은 그때 다시 바깥쪽으로 압박을 해가지고 요 자리를 옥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것과 또 더불어서 가끔씩 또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어요. 이걸 3번을 젖힐 때 이쪽을 젖혀가서 좀 이렇게 받아달라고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러면 당연히 여기를 호구치면은 궁도가 좀 달라집니다. 여기 한 집이 생기기 때문에 치중을 가도 아까처럼 했을 때 여기가 이미 한 집이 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 한 집을 없애기 위해서 이걸 먹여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아예 여기에다가 지금 도움을 주는 행위가 됩니다. 먹여쳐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이렇게 대답하실 수 있겠죠. 뛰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절묘하게요. 이 5번을 어떻게든 받게 되면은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제 먹여쳤을 때 이거를 따낼 이유가 없어집니다. 여기만 둬도 살아가고요. 이걸 늘면은 딱 호구 쳐가지고, 네. 치중 가는 것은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 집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수는 이렇게 늘어가지고 아까처럼 이걸 이으면은 여기를 탁 둬서 따내면 이렇게 하고 석집을 내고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차이점이 아까 이게 없으면 이제 그냥 받으면은 지금은 이제 느는 게 안 되거든요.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아까랑 좀 다르죠. 한 집 내는 것도 안 됩니다. 절묘하게 요교환이 돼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 젖혔는데 여기 터져나가는 게 생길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잡았는데 이렇게 둬서 뭔가 여기를 막을 수 없을 때가 많아요. 네, 지금 단점이 있으니까 뚫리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요령이 여기를 한번 막고요. 백이 이렇게 받을 때요. 그때 여기를 응수를 하지 말고 요거를 이렇게 끊어서 잡습니다. 그럼 백이 여기를 둘 때 마지막 수가 중요한데요. 여기를 이렇게 두는 게 급수가 됩니다. 백이 이렇게 밀고 타고 올라가더라도 중간에 이걸 딱 늘어오면은 지금 이쪽에 지금 돌이 비어 있죠. 변 쪽이. 네, 흑이 그대로 올라가면서 살려주면 되고요. 여기는 뭐 축이 안 돼도 지금 잡기가 어렵고요. 이렇게 나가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수를 봐주시는 게 중요해요. 또 이렇게 또 질문이 살짝 있을 수도 있는데 6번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나. 이거는 이제 뭐 그냥 치중 가도 되고 끊고 나서 치중을 가더라도 결국 따낼 때 이으면 이 궁도는 못 살죠. 그 다음에 이걸 둘 때 이렇게 탁 받아가지고 네, 이 13번을 봐주시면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은근히 요긴하게 쓰이는 그런 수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면은 늘고 젖히고 다시 젖히고 치중 가서 이렇게 멋있게 잡아주시는 실전사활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이 동영상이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